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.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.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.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BESPOKE AI 콤보 세탁기는 뛰어난 세탁 및 건조 기능으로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자동 세제 투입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안심할 수 있는 국산 제품으로 기기 점검 문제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4위입니다. LG전자 트롬 드럼 세탁기는 세탁과 건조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9kg 용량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 혼자 또는 소규모 가구에 적합하며 충분한 세탁 및 건조 성능을 제공합니다. 구매 후 서비스 또한 만족스러웠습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며 대용량으로 대가족에 적합합니다. AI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세탁 및 건조할 수 있고 에너지 효율적입니다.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2위입니다. LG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는 세탁과 건조가 일체형으로 공간 활용이 탁월하며 사용 편의성과 성능이 뛰어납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 추천할 만합니다. 1위입니다. LG 트롬 드럼 세탁기 9kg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공간도 덜 차지하고 뽀송한 세탁물로 생활의 질이 향상됩니다. 믿고 구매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